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종환 시인의 내가 사랑하는 당신을 낭송해드립니다. 지금 당신은 외롭다 외롭다 말하면서 당신은 당신의 외로움을 버리고 싶어합니다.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당신은 사랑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지친 모습으로 서서 그리웁다 말하며 당신은 당신의 그리움을 이 거리 어디에다 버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하고자 했던 소중했던 것들 가까이로 너무도 황급히 가려 하다가 더 많은 것을 버리며 가고 있습니다. 우리 너무 멀리 와버렸습니다. 흉터. 한번 크게 앓고 난 뒤부터 이 상처 지워지지 않아요. 한때 칼자국 내 살 깊은 곳에 박혀서 오래도록 남아있어요. 당신을 사랑하였기 때문에 상처는 상처대로 안고 흉터는 흉터대로 남은 채 이렇게 살고 있어요. 세월은 흐르고 흉터는 지워지지 않아도 잊은 듯 살고 있어요. 차라리 당신을 잊고자 할 때. 차라리 당신을 잊고자 할 때 당신은 말없이 제게 오십니다. 차라리 당신에게서 떠나고자 할 때 당신은 또 그렇게 말없이 제게 오십니다. 남들은 그리움을 형체도 없는 것이라 하지만 제게는 그리움도 살아있는 것이어서 목마름으로 애타게 물 한 잔을 찾듯 목마르게 당신이 그리운 밤이 있습니다. 절반은 꿈에서 당신을 만나고 절반은 깨어서 당신을 그리며 나뭇잎이 썩어서 거름이 되는 긴 겨울 동안 밤마다 내 마음도 썩어서 그리움을 키웁니다. 당신 향한 내 마음 내 안에서 물고기처럼 살아 펄펄 뛰는데 당신은 언제쯤 온몸 가득 물이 되어 오십니까? 서로 다 가져갈 수 없는 몸과 마음이 언제쯤 물에 녹듯 녹아서 하나 되어 만납니까? 차라리 잊어야 하리라 마음을 다지며 쓸쓸히 자리를 펴고 누우면 살에 닿는 손길처럼 당신은 제게 오십니다. 360 밤이 지나고 또 지나도 꿈 아니고는 만날 수 없어 차라리 당신 곁을 떠나고자 할 때 당신은 바람처럼 제게로 불어오십니다. 2부. 햇빛이 너무 맑아 눈물 납니다.
밤차. 날이 저물고 나는 또 떠나야 합니다. 산맥들 사이를 지나 멀리서 다가오는 밤차의 불빛이 보입니다. 언제부턴가 내 안에 당신 아닌 것들이 조금씩 깃을 치다가 날아갑니다. 돌아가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당신 곁으로 다시 달려가고 싶습니다. 언젠가 내 안에서부터 끄덕이며 당신을 떠나야 하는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나는 그날도 당신 곁으로 돌아가고 싶을 겁니다. 만나고 헤어지는 길이 이렇게 지치고 긴 여행길이어서 기약할 수 없는 걸음으로 가야 하지만 길의 끝에 서면 언제나 돌아가고픈 곳은 당신입니다. 빗속에서 눈을 감고 당신을 생각합니다. 눈을 뜨고 당신을 생각합니다. 눈물을 흘리며 당신을 생각합니다. 눈물을 씻으며 당신을 잊으리라 합니다. 비 오는 거리를 걸으며 당신을 생각합니다. 비를 맞다가 당신을 잊으리라 합니다. 세월이 흘러도 여전히 당신을 생각합니다. 그러면 또다시 잊으리라 잊으리라 돌아섭니다. 다시 오는 봄. 햇빛이 너무 맑아 눈물 납니다. 살아있구나 느끼니 눈물 납니다. 기러기 떼 열지어 북으로 가고 길섭에 풀들도 돌아오는데 당신은 가고 그리움만 남아서가 아닙니다. 이렇게 살아있구나 생각하니 눈물 납니다. 새 한 마리. 아주 먼 곳이지만 언제부턴가 제가 바라보는 산 아래에 새 한 마리가 와 앉아 있습니다. 제가 바쁘게 쫓겨다니다 돌아와 보면 그 새는 언제나 흰 빛의 점으로 고여 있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며 많이도 가슴 아파하고 비가 몇 주일을 두고 내리던 그해 가을, 저는 제 곁에 유심히 가까이 와서 날던 그 새를 만났습니다. 오늘처럼 비가 내리다 그치고 송화가루가 추녀 밑에 노랗게 고이는 날, 저는 또 그 새를 만납니다. 잊고 지내는 것은 언제나 제 편이지만 그 새는 제가 마음 가라앉아 돌아오는 날이면 언제나 그 자리에 와 앉아 있습니다. 돌아오는 길. 오늘도 당신을 찾아왔다가 풀숲에 그리움만 다북다북 묻어두고 어제 울던 바람과 함께 돌아갑니다. 오랫동안 당신이 보고 싶었습니다. 나뭇잎이 새로 돋고 풀들이 크는 동안 당신을 향한 그리움도 그렇게 컸었는데 오늘 더욱 쓸쓸해 보이는 당신 모습에 가져왔던 말들 못 다 풀고 그냥 돌아갑니다.
자, 오늘부터 시 낭송을 시작했는데요. 시집은 도종환 시인의 내가 사랑하는 당신이라는 실천문학의 시집입니다. 오늘 1편을 이렇게 촬영해 봤고요. 제가 아직 부끄러워서 영상을 올리지 못하고 음성으로만 시 낭송 그리고 성경 읽기 이렇게 시작했는데요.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